우리가 대부분 몰랐던 체지방 빼주는 뜻밖의 음식 다섯 가지. 일부 음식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함으로써 체지방을 태우거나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고 열량을 소모하고 지방 분해를 촉진해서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인 뜻밖의 음식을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데요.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대표적인 다섯 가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은 유익한 영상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지방 분해를 촉진하는 덜 익은 바나나인데요. 잘 익은 바나나는 달콤하고 맛이 좋지만 체지방을 줄이려면 살짝 덜 익은 푸른빛의 바나나가 효과적입니다. 덜 익은 바나나에는 식이섬유가 구십 퍼센트 이상 포함되어 저항성 전분이 풍부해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포만감 또한 오래동안 유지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 살코기입니다. 살코기는 뱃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닭 가슴살, 돼지 안심 등은 단백질이 풍부하여 소화할 때 많은 열량을 소모하게 됩니다. 또한 운동과 식단 조절 과정에서 자칫 근육이 감소하는 걸 예방할 수 있고, 연구에 따르면 기름기 없는 돼지고기를 삼 개월간 먹은 이들은 허리둘레와 체지방 지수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신진대사 촉진하는 겨자인데요. 항산화제인 셀레늄이 많고 다양한 비타민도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열량을 더 많이 쓰게 돕습니다. 관련 연구에 따르면 겨자 한 큰술이면 서너 시간 동안 대사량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땅콩버터입니다. 버터하면 지방을 떠오르게 되는데요. 땅콩버터는 몸에 좋은 단일 불포화 지방이 대부분이고 다른 버터와 달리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지만 유의할 점은 열량이 높기 때문에 탄수화물 먹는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다크 초콜릿인데요. 소화를 늦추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성분이 있어 식전에 다크 초콜릿을 먹으면 식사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먹어도 단맛에 대한 갈망을 줄여주는 효과도 볼 수 있고, 다크 초콜릿은 체지방 낮춰주는 성분 외에 남녀의 성욕을 높여주는 효능도 뛰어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인데요. 이런 음식을 잘만 꾸준히 섭취한다면 체지방을 줄일 수 있고 건강한 다이어트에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소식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